설산 배경 묘사 때문에 설산 촬영을 직접 세 번을 감? 영웅을 쓴다니, 영웅 모해와라니. 물방울에 비치는 장면까지 묘사할 정도의 퀄리티. 히노카미 카구라! 하는데 노래 막 나오고 막. 엘시의 십덕 탐구생활 애니 제작사 알아보기 키워드입니다. 액션, 팬터치, 달. <laughs> 야, 이거 너무 힌트가! 오니 극성 팬덤. 오니는 이제 그, 그거죠. 바로 알겠다. 자, 가보자구. 오, 웅장하다 라이노. 오늘 알아볼 애니 제작사는요, 유포테이블. 사실 유포터블이라고 많이들 하는데 유포테이블이라고 읽는 게 정확한 제작사 명입니다. 유포터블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만 그렇게 많이들 읽더라고요. 자, 유포테이블 작품의 특징. 엄청난 작품의 퀄리티. 쿄애니와 더불어 대부분 자사 직원으로 외주 작업을 최소화하고 작품 개수는 적은 대신 퀄리티를 극대화. 쿄애니랑 비슷하네요. 작품 개수가 적은 대신에 퀄리티를 높게 높게 뽑아내고 하는 제작사다. 퀄리티의 비결은 <laughs> 야! 갈갈갈갈갈갈갈갈갈. 평균 수면 시간이 세 시간, 휴일은 없음. 직원 수가 백오십 명일 때 작화 담당이 구십 명. <gasps> 집착에 가까운 디테일 고증. 귀멸의 칼날 설산 배경 묘사 때문에 설산 촬영을 직접 세 번을 감? <gasps> Oh my god. 액션 연출의 정점. 강한 명암과 굵은 펜터치로 뽕맛을 극대화한다. 쓰리디 활용과 화려한 카메라 워크, 영화적 연출도 많이 활용. 사실 액션 진짜 좋죠. 액션이 정말 좋은 다른 제작사들도 사실 저는 지금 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유포테이블만의 액션이라고 한다면은 쓰리디를 섞어서 쓴다. 쓰리디를 섞어서 쓰는 액션 면에서는 유포테이블 하나가 딱 하고 생각이 나죠. 유포테이블의 시작. 이천 년 시월 콘도 히카루가 친구들과 함께 설립. 와, 낭만이다. 이걸 친구들이랑 설립을 했어? 하청 위주의 작업을 하다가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위주로 제작하기 시작했고 작품성은 인정받았으나 인지도와 흥행력은 제로. 유포테이블의 도박수. 이것은 바로 오나 달이 뜨나
万物には全てにほころびがある。
뜬다 달. 아, 공의 경계는 진짜 팬이 많죠. 이천칠 년도까지 인지도가 거의 없던 유포테이블. 상황을 뒤집을 모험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콘도 히카루. 공의 경계를 무려 칠 부작 극장판으로 제작하겠다는 기획.
대박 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를 칠 부작 극장판으로 하겠다고 결정을 내렸다고? 첫 개봉할 때 상영관은 전국에 단 한 곳! 일본인데? 그 넓은 땅에? 상영 스케줄도 늦은 밤에 딱 두세 번. 그러나 충성도가 엄청난 원작 팬을 믿었고 칠 부가 개봉할 때 전국 사십 관에서 개봉. 흥행 수입은 삼 점 육억 엔. 다만 철저하게 원작 팬을 위하여 만들어져 원작을 모르면 이해하기 어렵고 불친절함. 아, 이때부터 그랬구나. 근데 그거는 사실 유포테이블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원래 그래요. 타입문이 달작품의 문제가 조금 더 크죠. 음. 퀄리티를 올리는 방법? 사람을 갈아. 타입문. 야, 사람이 갈려나가고 있어요. 왔다. 사실 어, 공의 경계도 팬들이 많았지만은 진짜 히트가 친 게 이게 아닐까요? 이천십일 년 페이트 제로를 제작. 각본부터 촬영까지 모두 하청을 주지 않고 제작. 와, 그렇다는 거는 직원을 갈았다. <laughs> 원작자도 거의 모든 회의와 레코딩에 참여. 와, 근데 이게 달 작품이 그래요. 타입문 작품이 진짜 사실 별거 아닌 걸로 시작을 했는데 시작은 미약했으나 그 팬덤은 창대하고 그 세계관도 창대하다 이런 말이랄까? 시리즈가 정말 많고 정말 이게 세계관 자체를 아이디어를 너무 잘 짰어. 영웅을 쓴다니, 영웅 모해화라니, 너무 아이디어가 좋았죠? 그걸로 세계관이 너무 재밌게 정립이 되니까 이제 그 세계관을 꾸리고 약간 사람을 매료시키는 그런 게 있었던 게 타입문이었거든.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 설명을 하자면 타입문의 팬은 엄청난 팬이야. 그러니까 달빠다, 내가 달빠야 하면은 그냥 좀 어 나도 페이트 봤는데 재밌더라 이 정도가 아니고 나스의 세계관에 막 뭐 얘네 하나하나가 어떤 작품에선 어떤 우주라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얘네 뭐 여기에선 이랬고 저기에선 저랬고 뭐 이런 거 다 설정 알고 있고 막 그 정도로 달빠는 조금 특이해요. 좀 진짜 깊고 깊고 대신에 충성도가 미쳤다 보통 이러거든요. 그게 바로 타입문을 좋아하는 팬이다 라고 하는데 그걸 믿고 공의 경계를 히트시키고 그 다음에 제로를 제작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원작자도 고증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모든 회의와 레코딩에 참여. <laughs> 대박이다. 뉴타입 아니메 어워드 이천십이 전 부문 일 위 혹은 이 위. 물방울에 비치는 장면까지 묘사할 정도의 퀄리티. 유포테이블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질문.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잠을 자지 않으면 됩니다. 달빠 집합! 와! 가슴이 뛴다! 저는 사실 페이트 시리즈 중에 이걸 제일 좋아해요. 직관적이라고 생각해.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가 진짜 정석이긴 한데 그건 너무 옛날 거라서 입문하기 힘들고 페이트 입문하려면 나는 유비더블유 추천합니다. 왜냐면 사실 솔직히 전 달빠는 아닌데 달빠 아닌 사람 입장에서 무슨 알아야 될 게 너무 많고 누구의 조카의 삼촌의 아버지가 낳은 아들이 그 다음 성배를 이어받은 다음에 여기서 사실은 그때 그랬었고 또 선배 전쟁이 몇십 년 후에 다시 나타나고 어려워요. 이거 무슨 애니 보는데 그런 걸 다 알아야 되나 싶고. 그런데 이제 유비더블유는 그 중에서 제일 그런 설정을 모르고 들어가도 괜찮은 작품. 원래는 세이버 루트를 제작하려 했으나 주인공 시로를 조명하기 위해 기획을 변경하여 유비더블유를 티비에이로, 헤븐즈 필을 오비에이로 구상. 기존의 페제로보다 한 차원 진화한 작화, 다양한 표정과 제스처, 심리묘사, 페이트 관련 티비에이 중 단연 최고로 꼽히는 시리즈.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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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紹介するよ。こいつが僕のサーバント。
아, 내가 좋아하는 퀄 성우님. 와, 퀄은 지려. 진짜. 자, 사실 <laughs> 이게 타입문 소개가 아니라 유포테이블 소개하는 자리인데 워낙 내가 지금 보니까 유포테이블이 타입문의 맛을 보고 타입문에 온 힘을 다 쏟는 것 같은데 그래서 타입문 소개를 안 할 수가 없네요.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헤븐즈 필 삼 부작 제작. 아, 솔직히 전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는데 어... 아무나한테 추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뒷이야기나 설정을 모르고 보면은 뭐야? 뭔데? 뭐야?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분위기는 있어. 분위기는 좋아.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위험하고 멋있고 막 그 뭔가 뭔가가 일어난다. 약간 이런 건데 이해는 안 돼. 모르면. <laughs> 모두에게 추천하긴 좀 그렇지만 일단 작품 자체를 보면은 스토리텔링이 좀 불친절하다 빼고는 다른 건 괜찮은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유비더블유보다도 더 진화된 작화와 연출. 연출은 모두 타입문 작품을 통틀어 원탑. 당연하죠. 극장판이니까. 제일 나중에 만들었고. 그러나 공의 경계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원작 팬들을 위한 작품으로 내용이 많이 생략되어 있어 이해가 어려울 수 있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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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정말 스토리가 좋은 작품을 봤을 때 처음부터 이 캐릭터에 완전 몰입하게 되고 이 캐릭터가 어떻게 되냐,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 작품의 흐름상 클라이막스를 찍고 마지막에 어떤 엔딩이 나오고 아 이랬구나 뭐 이런 걸 하면서 와 이런 스토리를 짰구나 이런 작품은 아니에요. 팬들은 좋아할 작품이다. 사실 그거를 영화 내에서 설명을 해줘서 진짜 그거를 영화 보는 두 시간 동안 완전 내 몸으로 느끼는 거랑 나중에 찾아봐서 알게 되는 거랑은 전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아쉽긴 해요, 저는. 아, 아, 이게 액션이다. 와, 왔다! 스스메! 이천십구 년에 귀멸의 칼날 제작. 이거 귀칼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스토리가 그렇게 막 스토리가 좋은 소년 만화는 아니에요. 근데 유포테이블이 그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때의 연출을 너무 잘해서 와 이거지. 이거는 진짜 애니화가 너무 잘 됐다에 진짜 약간 그거 작가님은 애니 제작사 쪽으로 매일 한 번씩 아침에 일어나서 절을 해야 된다의 밈이 나올 정도로 작화, 연출, 액션 씬, 호흡 하나하나 그거를 만화에서는 짧게 지나가는 그런 씬이 있어요. 그게 바로 처음으로 히노카미 카구라를 쓰는 카마도 탄지로가 하현을 만나서 처음으로 걔를 죽이기 위해서 히노카미 카구라를 쓰는 씬인데 사실 만화책에서는 그 부분이 되게 짧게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걸 진짜 긴박감과 막 이렇게 절체절명의 순간과 막 과거에 어머니가 나오면서 탄지로 네즈코 이렇게 말하고 죽으면서 내가 정말 그 과거에 그 히노카미 카구라를 아버지한테 배웠던 그게 살짝만 보여지면서 막 히노카미 카구라 하는데 노래 막 나오고 막 미친단 말이야. 그게 진짜 그 연출이 지렸죠. 이 작품을 위해 이천십팔 년에 유포테이블은 티비에이를 방영하지 않고 올인. 와, 진짜로? 와, 일 년을 존버를 했어? 아무것도 안 내고? 첫 일 화를 완성하는데 거의 일 년이 걸렸다고 함. 일 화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제 캐릭터 작감부터 시작해서 뭐 그림체 잡고 액션 각 잡고 쓰리디 만들고 뭔 말인지 알죠? 그런 것까지 다 해서 이제 일 화 하는데 일 년이 걸렸다는 거겠죠. 액션이 엄청나며 호흡을 사용하는 전투가 압권. 특히 히노카미 카구라는 화룡점정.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애니 방영 전 삼백오십만 부였던 발행 부수가 이천이십 년 이월에 사천만 부로 증가. 어? 어? 네? 잠깐만요. 제가 잘못 읽은 거예요? 삼백오십만이 사천만 부? 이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laughs> 애니 제작사 쪽으로 절해야 된다고. 극장판 무한열차는 일본 흥, 흥행 수익 역대 일 위. 이 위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을 넘는 역대 흥행 수익? 와, 진짜 이 식덕은 돈이... 아, 죄송합니다. 근데 원래 이제 여러분 좀 알아야 되는 게 어, 되게 특이하다. 그래도 일 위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흠 그 정도인가 이럴 수도 있긴 한데 어, 알아야 되실 게 일본 영화 시장은 애니 실사화조차 잘 먹혀요. 애니 실사화 여러분 욕하시잖아요. 그것조차 돈이 돼요. 흑자가 된단 말이야. 그 정도로 이제 기존 팬들이 있는 작품을 영화화했을 때 되게 잘 먹히는 시장이 일본 시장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실사화를 쳐하고 앉아있는... 예, 그렇습니다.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무한열차는 아주 잘 만들었죠? 음, 음, 인정 인정. 근데 진짜 유포테이블은 물론 실력도 당연히 있어서 뜬 거지만 작품도 정말 선택을 잘했다고 봐요. 사실 아무것도 인지도가 없던 곳에서 진짜 극성 팬들은 봐준다라는 걸 알아보고 먼저 공의 경계를 시작한 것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고, 약간 그런 거 있지. 어? 이거 잘 된다 하니까 이제 달을 계속 파잖아. 계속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달달달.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사업 그게 있는 거지. 사업 인사이트가 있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본 작품 외에도 사실 작품은 많다. 근데 이때까지 그게 없었다는 거잖아. 공의 경계까지. 이제 공의 경계를 시작하고 나서 엄청난 그걸 얻고 공의 잔계가 잘 되니까 공공공공공공공공공공 <laughs> 물론 이제 처음부터 칠 장까지 할 생각을 했다고 했, 했지만 사실 중간에 잘 안 됐으면은 또 끊겼었겠죠. 원래 애니메이션 시장이 그러니까. 에미야가의 오늘 밥상도 이제 이것도 달이에요. 이것도 달인데 완전 몽글몽글한 일상물. <laughs> 이거 작품만 보잖아? 유포테이블인지 모른다? <laughs> 그 특유의 유포테이블 느낌이 잘 안 나요. 일부러 이렇게 약간 얇은 선에다가 귀여운 그림체를 썼어요. 뭐 기다리고 있는 게 많습니다. 유포테이블에는 특히 이제 귀칼 쪽, 쪽을 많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귀칼 쪽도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한 줄 평! 매번 갱신하는 역대급 연출. 아, 유포테이블은 요번에 되게 짧았어요. 왜 그러냐면 유포테이블은 작품이 얼마 없네요. 달달달달달 귀칼이네. <laughs> 사실 유포테이블은 비교적 신생아 신생아 사실 이천 년도에서도 훨씬 많이 낸 데도 있을 텐데 작품을 적게 만들고 퀄리티를 높이는 데 힘을 썼으니까 그만큼 작품 수가 적어서 별로 이제 리뷰할 작품 자체는 적었는데 어쨌든 유포테이블이 고수하는 건 그런 쪽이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작품 많이 하면 팀원들 다 죽을 듯 이미 죽어있는 것 같아요.